티아라 멤버 사인, 상표 출원 거절 사유 정보서 제출. 티아라 멤버 사인이 전 소속사가 제출한 상표 출원에 대해 반대 의사의 정보서를 제출했다. 티아라 사인 측은 십구 일 보도자료를 통해 특허청에 티아라를 상표로 출원한 것에 대해 특허청이 이를 거절해야 하는 사유를 적은 정보 제출서를 냈다고 밝혔다. 정보 제출서를 낸 티아라 사인의 대리인 장천 변리사는 거절 사유서를 낸 마땅한 이유가 존재하며 만약 특허청에서 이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이의 제기를 할 것임을 알렸다. 앞서 엠피케이와 티아라는 지난 십이월 말을 끝으로 전속 계약이 만료됐다. 소속사는 티아라에 대한 이름을 상표로 출원했다. 이에 따라 특허청에서 이를 승인한 이후에는 티아라 사인이 나.